네, 전국에 계신 아미고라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참새 통구이 영상 이후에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뭐 벚꽃도 활짝 피고 유채꽃도 피고 어느덧 완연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돼서 가벼운 마음으로 봄나들이 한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오늘도 스카이팜 이상영 대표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스카이팜 이상영입니다.
요즘도 많이 바쁘시죠?
예, 그렇죠. 뭐 새끼도 낳고 교배도 하고.
예. 예, 새끼 받으랴 교배하랴.
네.
어떻게 뭐 새끼는 많이 낳으셨어요?
예, 한 15마리 나왔습니다.
예. 아유, 많이 낳았네요.
뭐 좋은 일도 있고 뭐 또 나쁜 일도 있고 여러 가지 있네요.
예. 예. 아, 이렇게 뭐 이래저래 많이 바쁜 나중에도 뭐 사회인 야구는 꼬박꼬박 나가신다고.
아, 저번 주에 이길 수 있었는데 취소됐어요.
예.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카이팜이 아닌 태산목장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예.
태산목장은 어떤 목장인가요?
아, 예, 태산목장 대표는 정환 사장님이고요.
예.
아, 오래전부터 저 조랑말들을 많이 키워온 생산자분이셨고, 그리고 한 2010년도부터 해갖고 저희 이제 더러브렛을 키우기 시작했는데, 조랑말 키울 때도 물론 진짜 한 획을 그을 정도로 아주 잘 생산했었고요.
네. 네.
그리고 더러브렛도 생산한 거의 경력에 비해서는 엄청 빠른 시간 내에 좋은 말을 배출해내고 성적이 아주 잘 나고 있습니다.
아, 뭐 능력이 있는 사장님 같네요.
예, 예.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 태산 목장에 씨순말이 두 마리가 있는데요. 예, 한 마리는 프리덤 차일드라는 말이고요.
예.
그 말은 지금 부산의 1군에 뛰고 있는 프로칸설이라는 자마를 배출해낸 말입니다.
예.
그리고 올해 첫 새끼가 나왔는데 아주 골격도 좋고 말들이 아주 좋습니다.
예.
앞으로 기대할 만한 말들이고요.
예.
또 일루시브 블루프라는 말이 있는데요.
예.
이런 거는 이제 뭐 물론 같이 들여온 말이고, 혈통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미래가 촉망되는 마필들입니다.
아.
외부 교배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예.
뭐 아미고라로 TV 구독자분들은 뭐 깎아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얘기는 잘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야, 그러면 윗집 아랫집에서 이렇게 여러 두의 시순말을 보여오고 계시니까 뭐 종빈마가 이렇게 뭐 시순말 걱정 같은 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스카이팜에는 모던 카우보이, 뭐 또 더킹이 있고, 태산목장에는 프리덤 차일드, 일루시브 블루프, 예, 그런 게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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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루시브 블루.
아, 참, 뭐 모던 카우보이 또 지난주에 또 1등 됐다고 뭐 이렇게 얘기 들은 게 있는데.
예, 부산의 투투 와일드싱이 또 1착을 했고요.
예,
뭐 서울에 있는 말들도 뭐 2착도 하고 5착도 하고 뭐 성적은 잘 나고 있습니다.
예, 뭐,
다만 안타까운 건 경마가 정상 경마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죠.
예.
예.
아, 예, 뭐 참 빨리 좀 좋은 날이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뭐 정환 사장님은 어디 가셨어요?
예, 오늘 일이 있으셔갖고 육지에 잠깐 다녀오신다고 놀러 가셨습니다.
아, 뭐 꼭 계셔야 되는 게 아니니까 뭐, 예.
네, 없는 게 나아요.
<laughs> 음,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마필은 어떤 마필일까요?
저보다 잘생겨갖고. 예, 오늘 소개해드릴 마필은 2019년생 마운틴수 자마입니다.
아, 마운틴수.
예, 순말이고요.
예, 예, 예.
3월 25일생이고 갈색입니다.
음, 음,
부마는 다들 아시겠지만 투아나앤 서브라는 말이고요.
예, 예.
지금 협회에서 가지고 있고요. 보유 중인 말입니다.
음, 예,
뭐 자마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겁니다. 청담도끼부터 해서 유영망치, 뭐 이스트 팔로스, 문학타이거, 초코 캔디 등 뭐 수도 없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자마들을, 좋은 자마를 배출했고요.
음, 예, 음,
예, 오늘 이 태산목장에서 소개해드릴 마필은 정원 사장님이 특별히 첫 방송으로 인해서 아마 좀 저렴하게 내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아주 좋은 말을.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럼 말은 지금 어디?
예, 말을 한번 보러 가실까요?
예, 한번 가보죠.
예, 예.
예. 네, 이 말이 마운틴수 자마죠?
네, 맞습니다.
예. 세리 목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자, 원래는 뭐 이렇게 그저 의뢰가 들어오게 되면은, 예, 의뢰가 들어온 그 목장에서 영상을 찍는 게 보통인데 바로 윗집 아랫집인데다가 뭐 이곳에 또 체중계가 있고 해가지고 지금 스카이팜으로 말을 이동시켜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보시다시피 2019년생 마운틴수 자마이고요.
예.
3월 25일생의 순말이고 갈색입니다.
멋지네.
그 말은 지금 보시다시피 한 살, 이제 막 2살이 됐는데 어찌됐든 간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뭐 모르긴 몰라도 키로도 500kg 너무 가까이 나갈 것 같고, 키는 뭐 60 이상이 되는 건 당연할 것 같고요.
예. 예.
일단 모든 영양 상태나 이런 겉으로 봤을 때는 뭐 거의 다 완성된 말처럼 보입니다. 예. 일단 말이 굉장히 좀 뭐 단점이라 그럴까요? 장점이라 그럴까요? 일단 촉도 맑고 굉장히 많이 예민합니다.
예.
순치가 많이 잘 돼서 그나마 뭐 사람이 뭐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는데요.
예.
일단 말이 노는 모습이나 활성도들이 너무 좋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정한 사장이 이거를 자신 있게 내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네. 일단 노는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마 걸음도 좋고 아주 활발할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뭐 입도 그렇고 코, 뭐 얼굴 다 하관도 그렇고, 예, 모두 다, 예, 예.
코평수가 상당히 넓네요.
그리고 뭐 다리나 뭐 이런 데들도 다 모두 깨지거나 이런 게 없이 다 괜찮고요. 예, 아주 훌륭한 상태입니다.
예.
<laughs> 그럼 이제 한번 키 한번 재볼까요?
아, 예.
예. 예, 키는 164 정도 나옵니다. 예, 몸무게 한번 재볼까요?
164. 예.
500kg 살짝 넘게. 예, 지금 보시는 체중이 예, 499. 예, 500kg 499 정도 나오겠네요. 예, 예.
어우, 힘이 많이 나오네요.
한번 워킹 한번 볼까요?
예, 예.
조금 예민하죠, 말이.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네, 걸음도 활기차고. <laughs> 너무 잘 먹었나? 배가 좀 나왔네. 예, 한번 밖으로 나가 보실까요, 우리?
예, 그럴까요?
잠시만요. 예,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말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날씨 아직 끝내줍니다. 진짜 완전히 봄이야.
예.
<laughs> 야, 근데 이 마운틴수 자마가 투아너앤서브 새끼라 했잖아요.
예.
그럼 가격이 조금 나가겠어요?
예. 뭐, 물론, 뭐, 시세는 한 4천 정도 되겠지만, 어쨌든 정한 사장님이 처음 내놓는 마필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저렴하게 책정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참, 사실 스카이팜 말들은 뭐 이상현 대표님하고 제가 뭐 워낙에 친분이 있다 보니까 뭐 좀 뭐 어거지로 후려치기도 하고 하지만 다른 목장 말들은 그럴 수가 없다는 점을 뭐 구매자분들께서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 약속을 꼭 지켜주십시오.
네. 예. 그러니까 근데 투아너앤서브 자마치고는 좀 싸게 내놓으신 거 아니에요? 보통 4천 정도에 거래된다고 제가 들었었는데.
예, 우선 이 마필은 2300에 팔기를 희망하셨고요.
예.
뭐, 제가 볼 땐 저렴하고 아주 좋은 말을 추천해 드린 것 같습니다.
예.
지세를 봤더니 약간 뭐 하자는 아니고 앞다리가 약간 외향을 지세를 짓고 있어요.
예. 앞다리가.
예, 예. 뭐 하자로 보기는 좀 어렵고요.
오. 예.
뭐 기능상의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뭐 서 있을 때는 잘 티가 안 나고요. 이제 걸어갈 때는 조금 외향 지세를 갖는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은 그 가격에 안 되죠.
네?
예. 그렇게.
아니, 저 육상 선수도 다 걸어갈 땐 다 팔자로 걷고 뛸 땐 다 똑바로 뛰어요.
예. 아니, 그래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그래도 커리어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뭐 방송을 중단하시든가 아니면은 빨리 정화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가격 조정을 다시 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뭘 깎아달라고요?
그죠?
아, 이게 내 거 같으면 뭐 막 깎는데 한번 잠깐만요. 물어볼게요.
크게 뭐 돌아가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허점이 보이면은 무조건 파고들어야 됩니다.
여보세요? 아, 이 마운틴수 강 PD님이 좀 깎아달라는데?
얼마요?
몰라, 씨.
날씨 좋다.
아니, 또 안 깎는다더니만 또 깎아달라네.
얼마 깎아주세요?
네가 이제 알아서 해줘 봐.
강PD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뭐 나올 때마다 말 깎아보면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다, 씨.
아, 그거 먹고 저기 농민 어떻게 저 축산인들도 먹고 살아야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니냐고.
<laughs> 너무 하시는 거 아니랍니다.
아, 뭐 그러면은 뭐 그냥 뭐 방송 뭐 접죠. 뭐 그냥 뭐 날도 좋은데 어디 저기 소주나 먹으러 가든지.
그래, 그럼 한 2100.
그냥 강 PD님 날로 먹어보려는 맨날.
알았어.
에, 그래 하십시오.
응, 응.
뭐 어쩔 수 있으니까 뭐 말을 일단 팔아야 할 거 아닙니까?
그래.
예, 고맙습니다.
응. 네, 됐어요.
어떻게 뭐 얘기는 잘 되셨어요?
2100.
2100.
네.
예, 저도 참 마음이 아파요. 예, 이제 뭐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교배 시켜가지고 말이 태어나가지고 뭐 딱 키워서 팔기까지 얼마나 많은 돈과 노력이 소요되는지 다들 아실 텐데, 예, 아, 저도 뭐 마음이 참 좋지가 않습니다, 진짜로. 참, 뭐 근데 그렇게 뭐 키워가지고 손해를 보더라도 팔아야 되는 이런 그 심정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정말 가슴이 아파요. 그러니까 딱 100만 원만 더 깎아주세요.
네?
내 일할 줄 알았다.
어감도 좋잖아요. 2천 딱. 난 딱 떨어지는 게 좋더라고. 아, 뭐 2천 얼마 막 이런 거보다 기왕 하는 김에 딱. <coughs> 아니 뭐 아까 뭐 저
여보세요? 야, 100만 원 더 깎아달래. 어? 알았어. 오케이.
뭐래요? 깎아드려요?
고기말로 보낸대.
네?
그만해. 저 갖다 집어넣어. 끝, 끝, 끝.
<laughs>
갖다 집어넣으세요. 응.
아니, 아, 그래 잠깐만요. 아, 그래도 이렇게 끝내면 또 안 되지. 아니 그 뭐 저 좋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아니, 그래도 적당히 깎아야죠.
아니 뭐 그좀 아, 세리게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잠깐, 잠깐.
아, 참.
아, 좀만 깎아주세요. 뭐 저,
그러면
예.
아, 소주값도 없네. 2000, 2000.
2,000!
네, 오케이.
예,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마필의 최종가는 2,000입니다.
야, 일 났네, 일 났어.
아이고, 참. 네, 감사합니다.
일 났어.
<laughs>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이었는데요. 어쨌든 간에 2,000에 확정이 되었으니 정화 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 확정된 이 최종가에서는 절대 재흥정이 불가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최저가가 아닌 초저가로 낮춰놓은 가격이니까 이 점 꼭 유념하셔가지고 그렇게 잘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좋은 말이나 판매하고자 하시는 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아미고라로 TV로 연락 주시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아미고라로 TV의 강PD!
이상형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미고!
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말 초지에다 풀어놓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한번 뛰는 거 한번 보죠.
예.